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장수풍뎅이가 알을 낳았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통이 너무 더러워.
빵!
바닥이 더러워질까봐 이 비닐을 깔았고요.
그러면
비닐을 깔지 않으면 엄마도 등짝 스매시를 맞습니다.
아니, 하우에 주목해보고 가지고.
알아, 그거.
11월 15일 날 우리는 데리고 왔어요.
근데 알을 아직 못 봤어.
근데 오늘은 맞아요. 12월 1일이에요. 벌써 15일이 지났어요.
네.
알이 났나? 우선 통도 한번 닦을 겸 우선 통으로 옮겨주세요.
응?
큰 덩어리는.
이런 거야?
네.
일단 나무에
나무 마루나 이 통이, 있다, 아래.
어!
만지지 말고 이것만 내려놔. 이 젤리통.
그렇게 꼭 돌아가서 놔야 돼?
네, 왜 그러세요?
그냥 이 앞에 놓으면 되죠. 그 아래 구멍 속에 있었네요.
쓰레기가 있네요.
잘 비키세요. 네.
장수풍뎅이도 꺼내야 되나요?
당연히 꺼내야죠. 이 친구가 땅을 파다 다칠 수 있으니까요. 이 친구예요.
네.
장난감. <laughs> 안녕, 장.
이건 옆으로 치울게요.
네, 흙이 좀 쏟아도 괜찮겠죠?
우선 한번 쏟아볼게요. 혹시 알이 있는지 없는지
아, 여러분!
아니, 이 친구 일단 먼저 빼야 돼.
이 난수풍뎅이가 우리가
위험하거든.
모르겠어요.
자, 해볼게요.
키우고 있는 거예요.
친구야, 뒤집히지 마요.
너무 귀여워.
안 돼!
구해주세요, 아론이는.
아론이가 구해줘야지. 아론이가 키우고 싶다고 한 친구죠? 야, 또 뒤집히면.
야야야.
구해서 여기다 놔주세요.
아론아, 넌
야야!
아니, 나무를 이용해도 되잖아요.
무서워서 왜 못해? 쟤 이제 나무 안 유용해, 이제.
네, 여기 너는 여기 나무에서 잠깐 쉬고
여기 암컷이 있다.
아!
있어.
알아, 암컷은 아론이가 미리 빼라.
암컷도 여기다 놔주세요.
알아, 암컷은 미리 빼야 돼. 위험하거든?
암컷 여자들 힘이 조금 약해가 어렵게.
아니, 얘도 힘세, 되게. 그냥 얘는 다치면 알을 못 낳잖아. 혹시 모르니까.
얼른 나와주세요.
옷에 흙 담고 있어.
얼른 나와세요. 엄마.
너가 나오게 하면.
그럼 조금 더 흔들어 볼까요?
아니요, 제가 꺼낼게요.
저 거기.
네.
조금 너무 바닥에 있어서 손이 안 닿고.
아론이 조금 뒤로.
아우, 진짜 깜짝이야.
그렇게 하면 알이 깨질 수도 있어요. 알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요.
자, 이렇게 둘이 놔뒀습니다.
네, 얘네 둘은 여기 옆에다 빼놓겠습니다.
근데 알이 내 생각에 없을 것 같아. 지금도 뭔가 없어 보여.
엄마, 나 커피.
여러분들 여기 알이 있어요.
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알이 어디 있어요?
저희가 알이 맨날 괴롭혀서 없을 줄 알았어요. 여기.
손. 오, 여기 알이 숨었나? 잠깐만요. 이걸 만지면 안 되니까 사람 온도 때문에.
사람의 온도 때문에 얘가 죽을 수가 있대요.
오, 진짜 근데 알인가 봐요.
헉, 진짜 난 가짜인 줄 알았거든?
와!
신기하네요.
우와.
축하합니다. 한번 우리 알이 있나 한번 더 찾아볼게요.
진짜 있을 줄 몰랐어. 나 진짜 일단 얘를 빼놓자.
네.
아빠가 너한테 선물해준
우선
일단은 이 친구를
거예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포크를 한 수저 떠서 넣어주세요.
빼놔야 돼. 이 친구를
이게 내 포크예요, 알겠죠?
네, 네. 조심히요. 네, 네, 네.
이렇게 덩어리가 있거든.
심조, 심조,
네. 우리 아주 이렇게 조심조심 알이 있나
거꾸로 됐어.
심조, 심조.
찾아볼까요?
아론이, 아론아, 진짜 살살 해야 돼, 이거는.
덩어리,
근데 정말 신기하게
진짜 힘을 빼서라도 해야 돼.
여기 덩어리가 있군요.
이 친구 죽는 게 싫으면 알겠지?
여기 덩어리가 있네요.
우리는 이제부터 알을 잠깐 찾아볼게요.
덩어리도 조심히. 너무 귀여워.
드디어 엄마가 찾았군요.
알.
알, 벌써 세 번째예요.
세 번째입니다.
가려야지.